네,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유민입니다. 자, 오늘도 HLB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최근에 이제 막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쵸? 시월 들어서 미친듯이 폭등을 하면서 삼만 오천 원에 있던 게 육만 원 가까이 올라왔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제 와서 여기서 잡아도 될까요? 추가 매수해도 될까요? 이 밑에서는 막 그지 같은 거 팔까요 말까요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여기서 잡고 싶어해요. 왜냐면은 이슈가 떴잖아. 자, HLB 특징주 해가지고 글로벌 자산운용사 이천억 원 투자 유치에 급등 나왔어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 내용을 보면은 글로벌 자산운용사 이천억 투자를 받은 거 굉장히 좋은 일이 맞죠. 자, 그런데 이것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세력들이 그냥 이제 개인들 같이 먹읍시다. 우리 이천억 투자했고요. 결과 좋을 거 뻔히 예상되죠? 너무 쉽게 자, 가자가자 하는 사람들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 자산운용사가 이천억을 어떤 식으로 이제 유치를 해줬고, 그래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정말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엘비는 가긴 갑니다. 다시 가지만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자, 우리 개인들이 딱 여기서 많이 사게 되면은 눌렸다가 슈팅. 오케이? 자, 여러분들이 뭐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매수가 근처야. 아니면 최근에 따라잡았어. 매도 한번 끊고 기다렸다가 여기서 잡아서 여기 먹어야 돼. 근데 내가 지금 말도 안 되게 막 십만 원에 물려있어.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줍잖게 여기서 추가 매수할 게 아니라 이거 기다려야 돼요. 어차피 여기 다 기다렸잖아. 이거 조금 더 기다리는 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 기다렸다가 여기서 슈팅 나올 때 매도를 하셔야 된다. 자, 어쨌든 간에 이천억을 받은 건 어떤 형태로 받았어요? 그냥 이제 이천억을 돈으로 싸준 게 아니라 얘네가 이제 사채를 발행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게 나온 게 여기 보면은 신주인수권부 사채 발행 결정 공시가 나왔어요. 그쵸? 이천억 원을 우리 신주인수권부 사채라는 걸로 받은 거야. 왜? 뭐 때문에? 우리 간암치료제 지금 리보세라닙 에프디에이 재신청, 그리고 이 담관암까지 신약허가 신청을 앞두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얘도 뭔가 기대감에 받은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당장 막 몇 달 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야. 왜냐면은 얘네가 사채를 발행할 필요가 없어. 그러면 그냥 이게 몇 달 안에 끝날 거였으면 이천억을 그냥 에이치엘비에 사는 게 맞아요. 이 사채를 발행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이 엘엠엘 파트너스라는 애들이 엄청나게 유명한 헤지펀드죠. 운용자산이 이제 백억 달러 이상 규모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뭐 정보를 모르겠어? 알고 들어온 거야. 근데 얘네 이 이천억 쏟아 부은 거 언제부터 팔 수 있냐고. 내년부터 팔 수 있어. 내년. 내년 언제? 십일월 십삼일부터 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안에만 팔으면 돼요. 근데 이제 BW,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어, 왜 그런 말도 안 되는 게 돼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일반 사채가 있어요. 그쵸?
비더블유가 있고 그리고 씨비가 있어. 이게 전환사채고, 이 글씨를 줄이는 법을 지금 제가 까먹어가지고 아 이거 계속 두껍게 나오네. 그죠? 비더블유가 지금 우리 에이치엘비가 발행한 신주인수권부 사채예요. 그냥 사채는 뭐야? 돈 빌려준 애들이 만기에 이 기업으로부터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그냥 사채한테 돈 빌렸으면은 원금하고 이자를 받겠죠. 비더블유는 뭐예요? 원금하고 이자를 받고 끝낼 수도 있다? 근데 이제 앞에 신주인수권부 사채가 붙었잖아. 신주인수권부가 붙었잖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은 채권이에요. 자, 그리고 얘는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은 채권. 이건 나중에 할게요. 비더블유만 일단. 근데 이렇게 들으면 이해가 안 가죠. 신주를 인수하면 뭔데. 그래서 이런 이해가 안 가는데 말 그대로 이제 에이치엘비가 돈이 필요해. 은행 가서 빌리려 했더니 우리 재무상태 개꽝이고 이제 비싸. 은행 이자가 너무 비싸. 아, 또 유상증자하면 근데 또 쌍욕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근데 돈은 필요해. 자, 그래서 이제 이런 파트너사, 뭐 헤지펀드사나 아니면 나한테 돈을 빌려줄 수 있는 애들한테 막 뿌리는 거예요. 자, 우리 내년쯤에 엄청나게 큰 한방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나한테 돈 빌려주는 사람 지금 주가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줄게요. 자, 그래서 나중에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쿠폰을 준 거예요. 자, 지금 돈 빌려줬잖아. 근데 지금 주가가 예를 들어서 삼만 원대 얘네가 돈을 빌리기로 책정을 했어요. 그러면은 한 이만 칠천 원에 너는 나중에 이 주가가 십만 원이 가건 이십만 원이 가건 만약에 어? 지금 여기서 나한테 돈 빌려주면은 이만 칠천 원에 나중에도 살 수 있는 권리를 줄게 라고 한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 지금 만약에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발행한 애들은 어떻게 해요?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면 돼요. 자, 물론 이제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로 들어온 애들은 백이면 구십구가 절대 원금하고 이자를 받고 나가진 않아요. 왜냐면은 애초에 정보를 알고 들어오는 애들이기도 하고 이자가 거의 없어. 이제 권리가 있잖아. 만기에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느냐, 신주를 인수하느냐. 그래서 일반 사채보다 이자가 압도적으로 낮아요. 자, 근데 이천 원이잖아. 이자 포기 못하거든. 그죠? 그러니까 이자를 받으려 들어온 게 아니라는 거야. 어? 얘네 이자율 보잖아? 아니, 몇 퍼센트인지 한번 봅시다. 표면 이자율이 오 점 영이에요. 이 HLB 같이 적자 기업인데 오 점 영? 어마무시하게 싸게 받는 거야. 얘는 사채 그냥 일반 사채로 하잖아. 한 십삼 퍼센트 받을 거예요. 십구 퍼센트까지도. 어쨌든 간에 이자는 그냥 없다시피 치고 최소한으로 이제 오 퍼센트의 만기, 만기에 이제 원금 이자를 건지느냐, 이제 이걸 주식으로 바꿔가느냐인데 당연히 주식으로 바꾸죠. 근데 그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기간이 언제야? 여기 보면은 어, 자, 봐봐. 사채 이율 오 퍼센트. 아, 이거 너무 짧다. 오 퍼센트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나서 권리행사 기간. 우리가 이제 신주, 야, 그때 약속한 쿠폰 쓸게. 나 이만 칠천 원에 주식 사갈래 하는 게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예요. 그죠? 어차피 얘네는 신주로 자기 계좌에 이 주식으로 바꿔가지고 꽂을 수 있는 날이 언제야? 이날이야. 그러니까 이 전에 올려봤자 얘네는 주식도 없다고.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올리는 타이밍이 언제다? 이날 이후야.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십삼일 이후. 이때쯤. 그쵸? 자, 그래서 봤더니 지금 행사가격이 얼마예요? 사만 팔천구백십칠 원. 지금 여기서 조금 싸졌죠. 오만 사천사백 원인데 사만 팔천구백십칠 원이잖아. 그죠? 자, 근데 여러분이라면 내가 이천억을 이제 투자한 세력이야. 이 행사가액을 낮출 수가 있는 방법이 있다고 칩시다. 이걸 삼만 원, 삼만 오천 원까지 낮출 수가 있어. 낮출래요? 안 낮출래요? 어차피 내년 십일월쯤에는 제로 띄우면서 올릴 계획이야. 최대한 내 행사가액을 낮출래요? 안 낮출래요? 무조건 낮추죠. 백이면 구십구 낮춥니다. 이게 어떻게 낮추냐면은 이 전환사채에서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리픽싱이라는 거예요. 리픽싱이라는 게 뭐냐면 조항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한테 보면 특약 같은 건데 전환사채 있는 애도 있고요. 없는 애도 있어요. 근데 이 리픽싱이 뭐냐면, 야, 근데 내가 너한테 이천억이나 빌려주는데 만기 원금 이거는 좀 부족하다. 나중에 신주인수권 이제 그 행사를 할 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게 지금 내가 만약에 이거 발행을 하고 주가가 떨어진다? 이 행사가액 낮춰줘. 내가 지금 이거 샀는데 갑자기 삼만 원 될 수도 있고 사만 원 될 수도 있잖아. 그럼 낮춰줘가 이제 리픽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율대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얘네가 낮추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이 언젠데요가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얘네가 이제 최대, 여기 보면은 최대 리픽싱 이제 최저 조정가액이라고 또 나와 있어요. 그죠? 최저 조정가액 나와 있지. 자, 여기 보면 얼마야? 삼만 사천 원까지 낮출 수가 있어. 그럼 세력 입장에서는 이게 더 많은 주식을 가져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억에 지금은, 아, 지금 계산하기 너무 힘드니까 이천억에 백 주였으면은 이게 지금 이천억 빌려주는 거 똑같은데 주가가 내려왔으니까 이제 백오십 주로 늘어나게 돼요. 자, 그럼 당연히 수익을 볼 때 더 많이 보겠죠. 의도적으로 주가를 일정 기간 눌러야지만 얘네가 지금 이득인 구간이라는 거야. 언제부터? 십이월부터. 자, 우리 공식 공시상 보면은 이런 멘트가 나와 있어요. 행사가격의 조정은 전환가액 조정사유 발생 시점의 다음날 시행하며, 그쵸? 조정은 일 개월 단위로 최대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가능하다. 이게 바로 리픽싱 트리거 규정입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일정 행사가 이제 사만 팔천구백십칠 원보다 낮게 유지가 되면요, 한 달 단위로 전환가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초 리픽싱 가능일이 우리 이제 한 달 뒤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재조정이 가능해요. 일월, 이월, 삼월. 그래서 이제 매달 주가를 보고 전환가를 단계적으로 낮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력이 바보가 아니면 이제 최대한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야씨 삼만 오천 원까지 싹 눌러가지고 우리 리픽싱 받고 그 다음에 싹 올려가지고 매도할 때쯤 착 올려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딱 먹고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에 먹고 나가야지 라는 생각을 하겠죠. 즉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좀 어렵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비더블유라는 것은 애초에 이 주가의 차익 실현을 목적으로 들어오는 애들이에요. 근데 얘네가 지금 언제부터 팔 수 있어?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부터 팔 수가 있고, 얘네가 바꿔먹을 수 있는 주식의 가격은 사만 팔천 얼마예요. 지금 몇백 원이에요. 근데 이걸 지금 십이월부터 주가를 떨어뜨리면 얘네의 평균 단가가 삼만 오천 원까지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야. 그쵸? 어차피 나는 십일월부터 팔 수 있는데 최대한 내려놓고 여기서 주식수 늘려가지고 그 다음에 십일월까지 쫙 올리고 매도하고 나가면 얼마나 개꿀이에요 이거. 그죠? 근데 여러분도 이거 같이 먹으면 얼마나 꿀이야. 그래서 나 이거 주력주로 보고 있단 말이야 우리 방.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되고, 언제 잡아야 돼요? 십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잡아야 돼요. 리픽싱이 일어나는 이 꿀 같은 구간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력주로 잡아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사실 HLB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 HLB 문제점이 뭐냐면은 진짜 우리 개인들이 달라붙을 수밖에 없게 언론 플레이를 해요. 이, 그쵸? 진양곤이 여기다가 여기서 미친듯이 와 이거 진짜 이번에 간다. 이만 원짜리가 십삼만 원에 갔어. 말빨 하나로. 근데 결국에 여기서 보완 요청 오고 또 급락. 또 샀더니 또 급락. 또 샀더니 또 급락. 지금 여기서 오만 원에 또 비빌거리고 있잖아. 근데 이게 이, 삼만 원에 가면 충분히 사볼 만한, 사볼 만하다는 거죠. 세력이 들어왔고. 근데 이제 저한테 이 리보세라닙 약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상 이 병용요법은 이제 우리가 좀 뒤처지는 방식이 되고 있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거 시간 되면 또 병용요법에서 제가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간에 HLB 지금 어떻게 해야 돼? 갖고 있다? 이거 한 번은 끊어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재매수 타이밍 잡으셔야 된다. 내가 만약에 뭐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에 물려 있어요? 기다리셔야 되는 게 맞아요. 여기서 이제 내가 갑자기 막 올라탄다 해가지고 추가 매수를 하거나 이러면 절대 안 되고, 기다렸다가 이 아래에서 한 번 더 잡고 슈팅 나올 때 매도 하셔야 된다. 어렵죠. 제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이제 교육도 진행해 드릴 거기 때문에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 배너에 있는 상승설계자 텔레그램에 검색 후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방 오늘도 여전히 브리핑 이어가면서 굉장히 좀 즐겁게 매매 이어가고 있어요. 많은 분들 소통하면서 즐겁게 매매 이어가고 있고, 계속해서 우리 이런 HLB 같은 종목들 기다리면서 단기 종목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같이 참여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 상승설계자 검색 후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혹시라도 근데 막 비용이 있거나 가입하라고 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입장하신 분들은 아시죠? 없습니다. 진짜 없어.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이 상승설계자 채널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께 인증을 좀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통을 기다려, 기, 이제 소통을 좀 부탁을 드리고 있는 만큼 입장 후에 적극적인 소통도 해주시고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면은 제 영상 찍을 때 이렇게 좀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